아니 근데 전문가님 어디 계시지?
어, 어디 계세요, 전문가님?
전문가님! 아니 전문가님 어디 계시지?
어, 오셨나? 안녕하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 같이 하실 분들인가 보다.
안녕하세요. 어, <laughs>
네.
누구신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건축가로 활동을 하고 그 학교에서 건축을 가르치는 교수 양용기입니다.
그 여기가 다 감옥인데 그러면 이, 이것도 감옥인가요?
네. 요거는 죄수들 운동시키는 곳입니다.
오,
죄수들 운동시키는
네, 이름이 격벽장이라 그래갖고, 예,
운동이요? 네.
격벽장이요?
예.
어, 저기서 그러면은 이제 운동도 하고, 어, 그 자기 그냥 뭐 이렇게 취미생활 하고 그런 데인가요, 저기가?
아니요, 아니요. 여기서 운동을 하는데 사실 이 전체 규모에 비해서는 좀 작아요. 음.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분리가 돼 있어요.
어,
우리가 보통 운동하면 한 곳에서 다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다 분리가 돼 있어갖고 한 줄로 들어가게 해서 그 사람들을 이렇게 같이 못 있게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 사람은 많고 간수는 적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적은 소수가 다수를 감시하는 시스템을 팬옵티콘 시스템이라 그래요.
어,
예.
팬옵티콘.
예, 예. 그게 원래 감옥을 이제 그렇게 만들자 유럽에서 나온 건데 여기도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 아, 그러니까 이제 그 뭔가 죄수들끼리 모여서 무슨 어 작당 모의를 한다거나, 네, 어 계획을 뭐 세우거나 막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예를 들면, 예. 그렇죠. 그래서 다 분리를 시켜놓은 거예요.
아, 아, 분리를 시켜놓고 운동장인 건데 분리가 되어 있는 거네요.
예. 그렇죠. 분리된 운동장이죠.
따지고 보면.
어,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감옥에서 이렇게 감시를 하기 위해서 저런 구조를 만들어 놨지만 이제 도시에서 사람들이 모이기 좋은 그런 이제 공간
네.
음.
따로 있지 않을까요?
뭐 보통 요즘에 이제 카페 같은 데 많이 가죠.
어. 그렇죠, 뭐 공원.
모이기 위해서.
음.
네, 공원, 한강 요런 데.
예. 네.
네.
그렇죠. 우리가 도시에서 모일 곳은 많이 있죠.
음.
많이 있는데 우리가 목적이 없는 공간이 하나 있어요. 그걸 광장이라고 부릅니다.
아,
아, 스퀘어,
예.
광장.
스퀘어.
어.
예, 그래서 영어로는 맞아요.
네.
스퀘어라고 부릅니다. 스퀘어라고 부르는데
오.
어.
원래 스퀘어란 뜻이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은 제곱미터잖아요.
네.
그게 영어로 스퀘어예요.
네.
그래서 보통 광장이 사각형으로 되어 있거든요.
아. 오.
아, 뭐, 뭐 많이 있잖아요.
오.
뭐 타임스퀘어도 있고.
예를 들면, 예.
어, 저기 그 어디죠? 그 미국의 그 유명한데.
그 타임스퀘어.
아, 거기 아, 아 타임스 아, 나 백화 나 <laughs> 맞아 맞아.
저 영등포 타임스퀘어. <laughs>
나 백화점 타임스퀘어 생각하고 있었어. 이제 스퀘어라고 하는 그 광장.
음.
음.
예전 뭐 그리스 시대에서도 좀 그런 것들이 이제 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리스라는 도시국가가 이제 민주주의의 발상지예요.
음.
발상지인데 도시국가지만 대부분의 그 건물들이 다 권력자들을 위한 건물들 아니에요.
네.
네.
아니면 뭐 종교 어, 건물이던가. 그러면 자, 권력자들은 그런 공간이 있는데 일반인들은 없잖아요.
네.
그럼 그들은 어디서 뭐 정보를 교환하고 어? 어디서 뭐 학문 활동을 하고 뭐 이런 영역이 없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그런 영역을 만들었는데 그게 광장인데 아고라예요.
아고라.
예, 그래서 아고라 많이 들어보셨죠?
아고라 많이 들어봤는데? 어, 예.
예.
그 여행, 여행 어플 아닌가요?
아고다 아니.
<laughs>
아고다, 죄송합니다.
세진 씨 오늘 왜 이럴까요?
네네네.
그래서
<laughs>
네.
거기서 그 이름이 이제 유래가 됐는데 아고라의 반대가 아크로폴리스예요.
네.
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 맞아요. 어, 아크로폴리스 알아요.
어.
예, 예, 예.
그러니까 아크로폴리스는 권력자들을 위한 공간이고 음. 아고라는 서민자들을 위한 그런 공간이에요.
아.
원래 아고라의 뜻은 시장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시민들이 그런 목적으로 만든 건 아닌데 거기 모여서 넓은 영역이 장소가 필요해서 거기서 뭐 시장도 열리고 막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거기서 다른 활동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그리스 때부터 있었던 그 아고라 광장.
음. 음.
네. 그게 이제 모든 시대마다 다 있었을까요?
예, 모든 시대마다 다 있었어요. 사실 이 국가에서도 그런 광장이 필요했어요. 무슨 뭐 퍼레이드를 한다든가 무슨 뭐 이런 게 필요해서 그런 걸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까 도시국가라 했잖아요.
음. 네.
이 도시국가는 사실 그렇게 큰 면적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다양한 기능을 갖고 있는 그런 장소가 필요해 갖고 하다 보니까 이게 오, 역사가 오래됐습니다.
음. 음.
그럼 뭐 중세시대 때나 이때 만들어진 광장이 아직까지도 있는 거예요?
그 도시국가에서부터 고대부터 시작했으니까 중세 때 만들어진 것도 있고, 뭐, 그러니까 근대에 와서 만들어진 것도 있고 아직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프랑크푸르트에 뢰머 광장이라고 있어요.
알아요, 저.
아, 어떻게 알아요?
옥토버 페스트 하는데.
아니, 그거는 뮌헨.
죄송합니다.
저기요. <laughs> 오늘 왜, 오늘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왜 이래? 다 틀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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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그 광장에 반드시 시청사가 있습니다. 옛날 시청사예요. 지금 시청사가 아니고 시청사 앞에 반드시 분수가 있어요.
음, 예.
분수가 있는데 어, 그게 의미가 되게 깊어요.
아, 본 것 같아요. 예.
분수, 분수 가운데 반드시 동상이 하나 있어요.
맞아요.
네, 동상이 있어갖고 <laughs>
애기 오줌 싸는 동상. 맞잖아요.
무슨, 어디 얘기야? 신촌 광장 얘기하는 거예요?
아유, 보통 오줌 많이 싸. 그 분수에서. 그 장소가 이 차 세계대전도 겪었을 거 아니에요.
음.
막 파괴되고 뭐 그랬을 것 같은데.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독일이라는 나라는 역사적으로 보면 크게 세 개의 큰 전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종교전쟁.
네네.
하나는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 네. 그러다 보니까 이 뢰머 광장도 많이 피해를 입었죠. 피해를 입어서 아, 다 없었는데 그 프랑크푸르트 시에서 다시 복구를 한 거죠.
정말?
아, 그러면 지금 이제 저희가 보는 그 뢰머 광장이 중세시대 때 그대로 모습인 거예요?
예, 예. 지금 가능하면 중세 모습 그대로 복구를 했어요. 아까 우리 광장 얘기했듯이 이게 그 도시 민주주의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랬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다른 부분도 많이 망가지고 복구했지만 이 뢰머 광장을 특히 신경 써서 복구를 한 거죠. 이게 이제 뭐 건축하는 사람들한테는 특히 그런 게 있어요. 있는데 그런 광장의 형태도 있지만은 네. 그런 시청이나 성당이나 주변 그 저기 건물 배치를 보면은 네. 거기서 도시의 그런 거기에 주변에 있는 건물들이 전부 다 과거에 있었던 그런 건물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특히 건축하는 사람들이나 그 도시에 사는 사람들이 어떤 긍지를 가질 수 있는 형태들이 거기 담겨져 있어서 그래서 더 복구를 한 겁니다.
그냥 단순히 예쁜 관광지로만 기억할 게 아니었네요. 이게 굉장히 뜻이 많네요, 정말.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교수님, 저희가 지금 그 고대 광장, 중세 광장을 봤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은 또 뭔가요?
근대에 등장한 그런 광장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눠볼까요?
네.
어,
어, 예.
네, 근데 뭐 어디 도시가 있을까요?
근데 네. 네.
근대에 있는.
물론 이제 여러 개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그 파리에 있는 콩코드
음.
오, 유명하지,
광장입니다.
콩코드.
저기.
네. 콩코드 광장.
예, 콩코드.
어, 왠지 그냥 딱 이름만 들었을 때 너무 예쁠 것 같은 느낌인데요?
오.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예.
예. 지금은 아름다운 그런 관광지지만 이, 이 콩코드 광장이 과거에는 피와 혁명이 일어났던 그런 역사를 갖고 있는 장소입니다.
네네.
네.
어떤 전쟁이 있었던 건가요? 아니, 어떤 의미죠?
근대가 시작된 게 두 가지 혁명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프랑스 혁명이에요.
프랑스 혁명.
그 프랑스 혁명이 일어나기 전에는 바로 전까지 루이 십오 세라는 이제 왕이 있었어요.
음.
아, 루이 십오 세라는 왕이 있었는데 그 왕이 원래 왕의 동상이 거기 있었어요.
오.
그래서 이 광장 이름이 루이 십오 세 광장이었어요.
오.
어, 그런데 당시에는 세금을 어마어마하게 걷었어요. 근데 권력자들은 세금을 일 원도 안 내고.
어머, 못됐다.
그러니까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제 도저히 이제 살 수가 없으니까 혁명이 일어난 거죠.
어, 응.
음. 처음에는 루이 십오 세 광장, 저 동상 때문에 루이 십오 세 광장. 게다가 이제 프랑스 혁명이 일어나면서 혁명 광장 이렇게 바꾼 겁니다.
혁명은 알겠는데 이 피라는 뜻은 왜 붙게 된 거죠?
그렇죠. 제가 힌트 드릴게요.
예.
루이 십육 세랑 마리 앙뚜아네트.
네.
어?
이십육 세 막내.
말이야.
어, 혹시 공, 그 단두대?
어, 혹시 그, 어.
맞습니다.
어.
혁명이 시작되면서 루이 십육 세랑 마리 앙뚜아네트를 갖다가 거기다가 해서 콩코드 광장에서 단두대에 처형을 한 겁니다.
공개.
그러니까 그 광장은 그런 피해 역사를 갖고 있는 곳이죠.
아이고야.
아.
어, 제가 듣기에는 이제 혁명 광장이 좀 더 어울리는 것 같은데 그 왜 마지막에 이름을 그 콩코르드 이렇게 바꾼 건지.
음, 그렇죠.
네.
이게 이제 세 번에 걸쳐서 프랑스 혁명이 일어났어요.
네.
네.
세 번에 걸쳐서 일어났는데 그때 진짜 많은 사람이 죽었어요. 죽고 혁명이 성공을 한 거죠. 성공을 하니까 우리 이제 과거처럼 돌아가지 말자.
네네.
음. 이제는 화합과 조화를 이루자. 음. 그래서 혁명 광장에서 그 형, 그 화합과 조화의 의미를 갖고 있는 콩코드라는 이름을 붙여서 이름을 콩코드 광장 이렇게 붙이, 어, 바꾼 겁니다.
어.